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유창훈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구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경부터 검찰이 청구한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에 대해 실질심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칠일 새벽 두 시 이십삼 분쯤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유창훈 부장판사는 에이포 용지 한 장을 가득 채운 팔백구십이 자 분량의 기각 사유 메시지를 공보관을 통해 언론에 배포했습니다. 이 기각 사유서에서 유창훈 부장판사는 검사 사칭과 관련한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의 위증교사 혐의는 소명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이 말은 이 사건에서 피고인의 범죄 혐의가 뚜렷해서 더 이상 유죄와 무죄 여부를 다툴 필요가 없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또한 백현동 개발 사업에 대해서는 피의자의 지위, 관련 결재 문건, 관련자들의 진술 등을 종합할 때 피의자의 관여가 있었다고 볼만한 상당한 의심이 들기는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에 관한 직접 증거 자체는 부족한 현 시점에서 사실관계 내지 법리적 측면에서 반박하고 있는 피의자의 방어권이 배척될 정도에 이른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즉, 피고인의 범죄 혐의가 매우 높아 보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단계에서 피고인의 자기 방어권을 제한할 정도로 증거가 충분하다고 하기도 어렵다는 말입니다. 대북송금 사건에 대해서는 이화영의 진술과 관련해 피의자의 주변 인물에 의한 부적절한 개입을 의심할 만한 정황들이 있기는 하다고 했습니다. 또 이화영의 기존 수사기관 진술에 임의성이 없다고 보기는 어렵다고도 했습니다. 이것은 이화영이 검찰 조사 때 한 마리 증거 능력이 있다는 의미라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창훈 부장판사는 피의자가 직접적으로 개입했다고 단정할 만한 자료는 아직까지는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유창훈 부장판사는 피고인이 오랫동안 단식을 해서 건강을 해친 상태라면서 만일 피고인이 단식을 중단하면 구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유창훈 부장판사가 피고인이 지금 받고 있는 별건 재판에서 방어권을 행사하게 하려면 이번에 구속영장을 발부하기는 어렵다는 뜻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피의자의 상황, 피의자가 정당의 현직 대표로서 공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인 점 등을 감안할 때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면서 구속영장 기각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